안녕하세요, 신태양입니다. 저는 오늘 먹방 할 건데 전 절대 자극적인 영상을 찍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음식이 이건 송주불냉면 3단계 도로시 맛이고요. 실비김치, 이거는 청주 미친만두의 안 매운맛, 이게 매운맛, 이게 미친만두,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은데? 먹기 전에 화장실 잠깐 갔다 올게. 잘 먹겠습니다. 이게 3단계. <clears throat> 내가 이거 저번에 먹었잖아요.
단계? 먹었지. 근데 실비김치랑 그것도 있냐? 미친만두랑. 이거 뭐
미친만두는 한 번도 먹어본 적 없고 실비김치 먹어봤지.
실비김치는 먹어봤다며. 그걸 다 먹고 있잖아, 세 개를.
난 매운맛을 못 느낀다니까 잘.
잘 못 느낀다고?
어렸을 때부터 운동해가지고 맞는 게 익숙해서 그런지 이게 통증이잖아. 막 아픔, 매운맛이. <laughs> 왜 웃어? <laughs> 왜 웃어?
근데 어디 갔다 왔냐, 방금 전에 화장실?
손 닦고 싸고 찌 싸고 손 닦고지.
찌 같은 건 필요 없겠네?
응.
아,
난 진짜 매운맛을 잘 못 느낀다니까. 맛있겠다. 냄새가 일단,
하나도 안 매워?
그냥 고춧가루 냄새가 난다니까.
아, 약간 빨간 맛?
송주불냉면 3단계. 가져와 빨리.
응? 이거 밥 가져올게.
일단 안 매운 만두를 좀 먹어볼까? 이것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청주 갔을 때 못 샀거든.
홍주 언제 갔는데?
공연할 때.
아, 맞네, 맞네. 맛있어?
내가 생각했던 딱 그 맛이야. 두부가 많이 들어있어서 푸석푸석하다 그런 느낌?
어.
근데 전자레인지 돌려서 그런가? 이거 떡만둣국 같은 거 만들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.
내 것도 3단계 맞지?
형은 1단계.
3단계 아니야? 3단계 시키라니까. 아, 진짜 안 맵네, 이건.
이거 한 입 먹어야겠다. 잘 먹겠습니다. 먹어볼래 이거?
좀 이따가. 내 거 물냉면 진짜 맛있다.
그래?
1단계 진짜 맛있어.
이것도 진짜 맛있어.
맛있다고? 하나도 안 맵고? 어, 내 거 나도 3단계 시킬 거 그랬다.
매운 맛은 어떤 느낌이야?
나도 솔직히 잘 먹긴 하잖아. 나도 어디 가서는 안 꿀리잖아, 매운 걸로. 니한테 한 번 졌을 뿐이지. 왜냐면 니는 아예 못 느끼니까.
난 아예 맛이 안 난다니까?
그러니까 나는 근데 이 매운맛을 즐기잖아.
요거 이게 매운맛.
중간 거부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해줘야지.
맛있겠다 그냥.
그러니까 일반 만두랑 똑같아요. 그냥 김치만두 먹어봐.
조금 더 안 달라?
전혀 못 느끼겠다니까.
그럼 무슨 맛으로 먹어?
그냥 고춧가루 맛 정도 나는 거지. 실비김치.
매운 거 이런 거 대회 나가면 아마 그럼 네가 1등 하겠네?
1등은 내가 가져가는 게 웃긴 게 나는 아예 맛을 못 느끼는 사람이니까 이번에 매운만두 먹어보고 싶어.
못 느끼니까.
나는 매운 맛이라는 거를 모르니까.
아, 근데 이건 진짜 맵다.
먹어봐요.
와, 이건 진짜 맵게 생겼다. 와.
쓰네.
써? 매워서 쓴 거 아니야?
아니, 매운맛은 모른다니까. 그러니까 쓴 느낌?
아, 그래.
이게 쓴 느낌이 매운맛인가? 먹어봐요.
난 좀 이따 먹어볼게.
아, 진짜? 잘 먹을 것 같은데?
어, 이거 매운데? 중간 것도 쬐끔? 쬐끔?
뭐가?
중간 거.
<laughs> 형, 코에 땀나네? 열이 막 올라와.
더워서 그런가 보다, 여기가. 실비김치 먹어볼게요.
사람들 매우면 이렇게 하던데?
너 약간 매워 보이는데?
<laughs> 아, 아니야. 아, 이렇게 하는 거 따라해보는 거야.
야, 이거 땀은 뭔데, 이거?
응?
땀은 뭔데?
<laughs> 무슨 땀?
<laughs> 여기 땀이 너무 송글송글 맺혀있는데? 와.
매우면 이렇게 하잖아. 이렇게 할까?
너 지금 살짝 매워가지고 그런 거야.
<laughs> 아니야.
와, 이 김치 진짜 맵다. 상상 초월해.
이거는? 한번 먹어봐, 형.
좀 이따 먹어볼게, 좀 이따. 와. 네가 맛을 못 느껴서 이렇게 막 먹는 거 맞지?
응.
땀이 많이 나네.
아, 배부르다. <laughs> 이거 준비하기 전에 밥을 <laughs> 먹은 지 얼마 안 됐거든.
아니, <laughs> 아니 뭐 얼마 먹도 안 했잖아. 지금 만두 2개, 냉면 반 먹었구만.
만두가 커가지고.
맵진 않고?
응.
머리에도 약간 무스 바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땀 때문에.
실비김치 안 먹었다 또 사람들이 그럴 수 있으니까.
아, 진짜 맵다, 실비김치. <laughs> 나 솔직히.
아! 와! 이렇게 하면 좀 나아지냐고.
니 방 매워서 그런 게 아니야 또. 나 마실 것 좀 먹어야겠다.
어, 나도.
왜 마실 거 왜 먹어? 목말라?
응.
매워서 그런 건 아니고?
응. 덥네. 근데 잘 먹는다.
나 원래 매운 거를 좋아해. 어디 가서 절대 안 져.
아, 네. 유튜브 진짜 어렵다.
<laughs> 야, 이거 존나 맵다.
와!
<laughs> 뭐가 제일 맵냐?
와, 씨.
이게 제일 매워?
아니, 뭐가 매운지 모르겠어. 촬영하기 전에 밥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뭐 먹고 왔는데 오기 전에?
어?
집에서 뭐 먹고 왔냐고.
제가 많이 먹는 유튜버는 아니어서 조금 음식 남긴 것 같은데 다음에는 음식 안 남기도록 적당히 먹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너무 더운데?
뭘 더워. 보일러도 안 틀어져 있구만. 미친 새끼가 다 남겼네. 야, 뭐해? 아, 뭐하냐고.
아, 배불러서 그래.
아, 배부른데 왜 또를 해?
하지 말라고.
너 매운 거지?
아, 매운 거 아니라고.
<laughs> 이 새끼 맵고 맵구만. 너 매운 거 맞지?
하지 말라고.
이 새끼 맵구만 진짜로. <laughs> 이 새끼 맵잖아 미친 새끼 진짜로.